여기는 강진만 생태숲공원인데요. 오늘 오후부터 지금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어, 라이딩을 지금 시작을 합니다만, 저는 지금 늑골 골절로 한 이 개월 만에 자전거 라이딩을 나왔어요. 그게 오늘 지금 강진만 일대를 지금 라이딩을 하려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내 몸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장담을 못 하겠어요. 라이딩 완주 문제는 이제 라, 라이딩 말미에, 영상 말미에 어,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중간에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. 사실 오늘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개월 만에 나오는 라이딩이기 때문에 지금 연습 삼아 라이딩을 하는 거예요. 강진만 생태숲공원은 주변에 이렇게 자전거 길도 마련이 돼 있고 해서 한적하니 아주 라이딩하기 정말 좋습니다. 우리 사모님도 지금 얼체저체 지금 한 이 개월도 넘었어요, 지금.
오랜만에 나왔.
그렇죠?
내가 너무 많이 안녕하세요.
예.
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왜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들어갑니까?
그러네요. 신이 안 나서 그런가?
<laughs> 아, 오늘 지금 앞바람이 많이 부네.
열심히 타보겠습니다.
아, 열심히 타지 말고 잘 타세요.
잘 타겠습니다. 당신이나 조심하시오.
아, 그러니까 나도 지금 옆구리 때문에 장담을 못해요. 지금 어디까지 갈지. 상황 봐가지고 좀 불편하면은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, 아, 가는 데까지 일단 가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좋다, 자전거길. 이 가로수가 완전히 꽃이 지금 밤꽃 냄새.
어차. 구실잣 밤나무래.
구실, 구실, 구실잣, 구실잣밤나무.
잣, 잣. 응. 전라남도, 경상남도, 제주도 및 해안가 중국, 일본, 대만 꽃.
아, 우리가 지금 계획으로는 저 건너편으로 어, 일주할 예정인데, 아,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. 아, 여기는 호수가 있는데. 아이고, 바람이 엄청 불어. 아, 자, 이제 우리는 가우도가 보입니다. 저 앞에 가우도를 건너서, 아, 여기는 가우도라고요. 강진군에 있는데, 아, 가우도 출렁다리입니다. 이런 그 출렁다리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, 뒤쪽, 뒤쪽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서 보면 여기가 앞쪽인데, 저 왼쪽 저기는 강진읍이고요. 그 다음에 저쪽은 완도읍이에요. 완전히 가오리 같이 생겼네, 이거. 전에 저쪽으로 갔은 것 같은데?
우리 전에 저쪽에서 넘어온 것 같은데 내가 여기를 한번 가보자고.
네?
뭐, 뭔 빵이라고 그랬지?
가오리빵.
가오리빵. 가오리빵. 가오리 와가지고 가오리빵 먹는데 가오리같이 생겼네, 이게.
모양 그렇게 만들고 가우도.
어. 아마 대흥사가 저 산 너머에 대흥사가 있을 거예요. 아니, 내가 옛날에 왔을 때는 이리 온 게 아니고 저 마을 뒤로 대밭 있는 데로 건너갔던 것 같아. 지나갑시다. 어이구, 요 산책, 어? 아, 여기, 여기서는 내려야 돼. 어이구. 아, 사람 없을 때는 이 자전거 타고 가는데. 아, 여기는 여름에 사람들 해수욕하러 들어가도 되겠네. 아, 그런가? 가고 싶은 섬 가우도. 예. 저는, 어, 계획은 지금 저 다리를 다시 건너가, 어, 건너서 가야 되는데, 지금 저의, 어, 상태가 지금 안 좋아서 온 길로 바로 다시 회귀합니다.
아, 사람 없을 때 그냥 계속 가야지. 아, 멋있다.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타고 오지. 어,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이제 내려. 내려. 아, 이제 저희는 지금 이쪽으로 건너왔다가 다시 돌아갑니다. 아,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네. 아, 저 보트 타는 거 봐. 아, 아, 뒷바람 불고 그러니까 되게 편하고 좋네.
어, 희한하다.
아, 여기 무슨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이 다녀?
지들이 여기 오면서 저 크락션 누르고 오늘 이제 처음 이걸로 사진을 영상을 찍으니까 이놈 갖고 우리 둘이 이렇게 가면서 같이 영상 이렇게 찍는 것은 이거밖에 못 찍어.
근데 이게 별로 비싸 보이니까 그쪽으로 그런 게 비싸?
어.
안 비싸 보이잖아. 아, 그거 비싸다. 고기가 안 하면 비싼 거지. 생긴 게 별로 비싸 보이지.
그래도 얘네들이 지들도 힘들 텐데.
너 말하는데 안 들어요. 아니, 그럼 지금,
아, 근데 당신도 그, 그 너무 저 억압하지 마. 얘들 독재하지 마.
아니, 지들이 먼저 필요한 거 말하라겠어요.
아, 그런데
당신 필요한 거 부담이 되니까 말해서 한 거야.
<laughs>
시간이
아, 저거는 저새인가 봐.
그래서?
막 졌잖아, 저.
저? 어, 저도 홀로 왔다 갔다 저네.
어, 어. 그래서 저새라고 하는 거야. 막 잡아먹는 거 아니야?
응, 그러니까, 응.
저어가지고.
응, 저거 그냥, 이게 저기 저거.
어, 어, 아이, 그 저기가, 부리가 아주.